안녕하세요. 이든부동산 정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흑석자이 청약 잘 넣으셨나요? 저도 이제 오전에 청약을 끝냈는데요. 청약홈에 들어가는데 그 다운은 아니고요. 대기자가 팔천 명이 넘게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와, 대단하다. 오늘 전국적으로 이제 흑석동이 한번 또 떠들썩한 것 같은데요. 이제 뭐 청약 전화를 또 좀 받았어요. 그래서 링크도 좀 걸어드리고 시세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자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정에 대해서 또 여쭤보시는 분도 있고 세금 관련해서도 여쭤보시고 해서 조금 다른 날보다는 전화 상담을 좀 많이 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기분 좋았던 거는 이렇게 기분 좋게 안내 받으시고 당첨이 되면 꼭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음, 매물도 주시고 하겠다고 하셔가지고 서로 이제 기분 좋게 어, 전화도 끊고 했는데요. 어, 화이팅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기분 좋은 한 일주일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발표가 이십구일하고 이제 목요일하고 그 금요일 있잖아요. 그때 또 되면은 또 한번 또 축제 같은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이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신문 그 발표 아니 이제 청약이 끝나고 나서 이제 일곱 시 반에 이제 경쟁률이 나왔는데요. 이 언론에 신문에 났더라고요. 여보 밥이 넘어가 빨리 청약 넣어 이렇게 있더라고요. 저도 우리 가족톡에 넣어가지고 빨리 청약해봐라. 그리고 링크도 걸어주고 이렇게 했는데 보니까 구십삼만 명이더라고요. 구십삼만 명. 그래서 팔사가 십만 명, 오구 같은 경우에는 팔십삼만 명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정말 로또 청약에 모두 광끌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는 청약이 끝났기 때문에 그 후 일정 발표일이랑 그 다음에 자금 계획이 어떻게 되면 뭐 계약금이 얼마가 필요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런 내용으로 좀 정리가 되어 있어서 저도 요거 정리를 좀 해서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무순위하고 계약 취소주택 당첨 후 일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게요. 전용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 있었고 팔사 같은 경우 A 타입입니다. 이게 적혀있지 않네요. 무순위 같은 경우는 삼백십오 동 백삼 호였고요. 계약 취소주택은 삼백육 동 이백일 호였습니다. 얘들이 저층이지만 좀 출구에 가깝고 앞이 막혀 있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 괜찮은 그래도 위치에 있는 저층이지만 부분이어서 당첨이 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양가는 옵션비 포함해서 육억 육천이백으로 보시면 되고요. 팔, 어, 어, 무순위 오구 타입은 그렇고요. 취소주택 팔사 같은 경우에는 약 구억 구천이 있으면 되실 것 같습니다. 와, 청약률 한번 보겠습니다.
무순위 오 구 같은 경우에는 팔십이만 구천팔백사 대 일입니다. 와. 그 다음에 계약 취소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십만 사백구십이만, 아니다, 십만 사천구백이십사 대 일. 모두 전 국민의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발표일 중요하죠. 무순위 같은 경우에는 삼십 일, 유월 삼십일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이고요. 주택 취소 주택 팔사는 이십구일입니다. 그래서 날짜가 하루 차이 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다 넣으실 수 있으셨어요. 그래서 발표 난 게 먼저 되면은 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좋았고, 어떤 분은 두 개가 다 되면 어떡하냐 하고 행복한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또 한참 웃었는데요. 음, 우선은 당첨이 되고 나면은 이제 계약금이 필요하잖아요. 계약금은 이제 그 분양가 총 옵션비까지 포함해서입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가 필요하세요. 그래서 칠월 칠일 날 이십 퍼센트가 있어야 되는데, 오 구 같은 경우에는 일억 삼천이백사십만 원이 필요하고요. 팔사 타입인 계약 취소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억 구천칠백구십팔만 이천 원이 필요하십니다. 이렇게 필요하셔가지고 요거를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잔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월 칠일까지 입주가 되시고 잔금을 완료하셔야 돼요. 그래서 팔십 남은 금액입니다. 그래서 무주택 같, 아, 무순위 같은 경우에는 약 이제 오억 삼천 정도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취소주택 같은 팔사 같은 경우에는 칠억 구천 한 이백 정도가 필요하시니까 이렇게 해서 자금 계획 세우셔가지고 구월 칠일까지, 만약에 이제 얘가 입주를 한다면 잔금을 치르시면 되고, 음, 전세로 잔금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구월 칠일까지 입주하시는 분을 맞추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월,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예상 시세를 제가 좀 저 옆에다가 바로 옆에 적었어요. 오 구 같은 경우에는 매매, 얘는, 어, 요거 전에, 여기 전에, 여기 이제, 여기 다른 계획을 좀 세우시면 자금이라든지 이거 보실 때 취득세라든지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그때 얘는 지금 현재 비규제 지역이에요. 전에 조정에서 빠졌잖아요. 그래서 취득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에서 삼 퍼센트로 해서 중과가 안 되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무순위는 전국 청약이었고 유주택자도 가능했고 세대원 모두 가능했습니다. 계약 취소주택 같은 경우에는 서울 가능했고요. 무주택 세대주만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주택 순위 오 구 같은 경우가 팔십이만 구천 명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전국에서 다 가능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거니까, 예, 대단합니다. 그래도. 그리고 얘는 분양가 상한제 해당이 안 되고요. 재당첨 제한 해당이 안 되고요. 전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계약금 이십 퍼센트 이후에는 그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매력이 있고요. 대신 얘는 주택수에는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뭐 양도세라든지 보유세 이런 거에는 주택수에 들어가니까 혹시 이 부분도 잘 체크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고 보시고요. 이제 시세 보시, 음, 예상 시세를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일억 오천이 그 실거래가가 떴고요. 이제 제가 올 십삼억까지, 십사억도 이제 호가로 나와 있지만 매매가 이제 좀 그 좀 낮게 우선은 좀 타이트하게 잡았어요. 그래서 자금 계획하기 위해서 십일억 오천에서 십이억 오천까지는 가능하실 것 같고, 전세도 오억 오천에서 육억. 지금 호가로는 뭐 이제 육억 오천도 있어요. 그렇지만 약간 조금 타이트하게 봤습니다. 전세는 일억당 한 사십에서 한 사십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구 같은 경우에도 매매가 이제 그 십구억이 실거래가가 떴습니다. 그리고 십육억까지 봤는데 요거는 한 이제 저층이라서 이제 조금 뭐 타이트하게 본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계획 세우시고요. 전세도 육억 오천에서 칠억, 여기도 한 팔억까지는 있는데 이제 조금 저층이라는 부분에서 제가 조금 낮게 이렇게 좀 책정을 해놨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 이제 당첨이 되신다고 보시고 음, 작은 계획을 미리 이제 칠월 칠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일주일 정도 시간이 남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칠월 칠일 이제 우선은 계약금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준비가 우선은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작은 계획 먼저 세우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끝나고 나면 뭐 시세가 전세든지 월세든지 매매든지 이런 계획도 다시 해서 잔금 맞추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어, 잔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집단 대출은 이게 다 끝나서 개별적으로 대출을 뭐 알아보셔야 되기는 하는데, 어, 이게 잔금 대출로 해서 진행되는 부분이 은행이 취급하는 데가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개별로 지금부터라도 좀 알아보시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약 정리를 드리고요. 어, 유월 이십구일, 유월 삼십일 모두 이제 당첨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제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